치킨이 약간 맛없어. 제가 그래가지고 원래 치킨 되게 안 좋아했어요. 근데 이제 밖에 나가니까 치킨이 되게 맛있는 음식이더라고. 난 몰랐거든, 치킨이 그렇게 맛있는 건 줄. 치킨이 그렇게 맛있는 거였어? 왜 사람들이 미쳐 먹나 했네. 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야, 구도 너무 좋은데? 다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유, 안 되겠다.
아닌 눈덩이에도 마법이 깃돌면 구멍 깊은 곳에서 눈물이 뻗어나오지.
이거 유체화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빠르거든요?
영혼을 위해 번뜩이는 이빨이 보이고 그 다음은 나중에 얘기해줄게, 윌라프.
근데 유체화를 써야 되나? 일단 굴려봐야겠다 그냥. 나 유체화 썼어야 됐다 이거. 와, 잠시만! 잡고. 와! 너무 맛있어.
적을
야, 이주공으로 양념한 거 대박이었다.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강력 주먹으로 중심을 다 부숴버렸으니까.
top을 슬리슬쩍 한번 가볼까? 유체화를 아낄게요. 유체화 쓸 생각? 오케이. 절대 킬 양보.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누는 이게 맞아.
저쪽이야, 윌라프.
킬 양보 해야 돼. 그리고 블라디라서 킬 주면 되게 좋아요.
거기 가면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아.
어? 잠시만요. 야, 이거 하자, 이거 하자. 킬량, 아, 미안하다.
학살 중입니다.
조심해, 윌라프.
킬량보까지도 아니고 킬량에서 내가 먹어버렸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침 전투 노래가 부르고 싶었어.
나이스. 아, 너무 달다, 이 게임.
따뜻하게 입어. 곧 추워질 거니까.
팀이 너무 잘해줘. 그렇지. 이것도 킬량보 할게요. 와, 잠시만. 그럴 때가 아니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풀 차징! 와! 야, 이걸 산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laughs> 털 때문에 반갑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뭐야. 파이크가 끌어줘가지고 블라디 살 수 있나? 야, 대박이다. 여기 뭔가 이상해.
산을 수호하는 거대한 생명체, 자신의 과거에 상처를 입은 끔찍한 괴물.
가는 중. 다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멸 속에서 분노하면 마법의 힘이 휘몰아쳐.
갑니다.
하지만 그 힘으로
전장의 지배자.
야미. 어시만?
우와, 저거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엄청 멋지잖아.
야스오야. 그게 어? 될 것 같아?
전장의 화신.
자식이. 라인전에서 맨날 맞고만 있던 누누가 아니야.
설인의 어깨에 타고 있으면 포기는 없어. 여기선 대출을 훨씬 더 재미있다고. 저기 물집 고블린이다.
끝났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치? 와, 이번 판 정화유치화 된 게 너무 대박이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정화유치화 아니었으면 초반부터 좀 많이 말렸을 것 같아. 딜량 1등. 와, 대박이었다. 상대가 CC가 많아가지고 정화유치화 들었거든. 야스오인데도. 너무 좋았다.
고향은 저쪽이야, 윌럼프.
누누가 사실 이런 것도 좀, 야, 이거 리신 있다. 옆에서 이제 리신 나온다? 이거 유치화 그냥 빠르게 쓸게요. 이런 거 그냥 유치화 쓰고 한번 흘려주자.
나이 먹고 냄새나는 설인이 벌써.
이런 다음에 이제 유치화 남은 걸로 bottom을 찌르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래, 마법도 실수하는 설인이고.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험가 여러분, 겁내지 말아요.
후회를 한번.
적을 처치.
아, 나이스! 맛있다.
쉽지 않았어.
씁니다.
그래서
그렇지, 바루스가 미드 막아주고. 그렇지, 딩거가 포골 하나 먹어주고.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bottom 너무 잘하는데?
마녀가 주문을 외우자 사방에서 증기가 끓어오르는 소리가 들리고 영웅들이 한 목소리로 외쳤다네.
저도 bottom 살짝 한번 가줄게요. 이젠 비전 빠졌고.
영광과 자유를 위하여. 영웅들은 전장에 뛰어들었으나 그들의 함성은 가장 어두운 어디에서 리산드라가 나한테 가르쳐준 거야.
나이스! 맛있다. 너무 달아.
특별한 차가우니 상처에서 흐르는 것은 피가 아니라 얼음이라네.
제압되었습니다.
뒤에 테론다, 근데.
강철의 물에 뜯긴 상처, 영웅의 사자를
일단 가는 중? 와, 맛있다!
영웅이 된다는 건 진짜 멋진 일이야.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설인의 어깨에 타고 있으면 포기는 없어.
아이고, 10년째 실버 누누님 10만원.
여기선 대출을 쓸 수가 없거든.
아이고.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리액션 그리고 끝났어요. 혹시라도 기다리실까봐. 제가 리액션이 없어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10만원 후원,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네.
용이 불 아니라 그 무성한 곳에서 불길이 뿜어져 나오지.
아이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영웅의 눈에 번뜩이는 이빨이 보이고 그 다음은 나중에 얘기해줄게, 윌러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왜 속박이 안 걸렸지?
도루룩 도루룩 콩콩 꼬르륵.
나 그냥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대충 했는데 흐웨이가 속박이 저게 미니언도 되나보다.
우리 윌러프는 꾸르륵 소리가 제일 좋았어요?
챔피언만 되는 게 아니라.
하지만 바다에다가 돛을 펴면 바다 트롤 자매가 따라와 말을 걸어줄 거야.
신드라가 분명히 요쯤에 있을 텐데. 어어어.
윌러프, 나 바다 트롤 자매를 만나고 싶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라? 가볼까? 짜오형 가볼게.
나도 너 보고 싶었어, 윌러프.
애매한가? 그냥 가고 있어요? 좋아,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맞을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많이 맞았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잡아줘!
제압되었습니다.
와, 살았어, 살았어. 야, 진짜 기적이다, 기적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중.
따뜻하게 입어. 곧 추워질 거니까.
아, 왜 이렇게 풀피야?
춤을 춰. 나도
적을 처치.
나이스.
적의 전장의 해신을
나 스펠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내 입에,
이것을 딴 말로 표현해?
이거 비싼 거였어, 이거?
그럼 방귀는?
아니, 말하지. 아이고.
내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비싼 건지 몰랐네. 이거 크산테가 먹었어야 했는데. 아이고야.
꼭 하나, 11, 7, 둘.
이즈가 좀 까불어주면 좋긴 한데.
프렐요드 최강의 영웅들이 지금 출발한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렐리아까지 죽여! 오호, 나이스. 야, 이러면 용을 우리가 먹을 수 있거든? 사용을?
미리 좀
아니, 이거 음파 이렇게 잘 맞아, 나. 어어어어. 잘 싸워야 돼, 잘 싸워야 돼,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었어, 형. 잡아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야, 신드라 잡을 수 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도 이러면 바론은 먹을 수 있건, 아니 이거 뭐야, 누구야. 드래곤 먹을 수 있거든요? 아, 대박이다. 어? 아, 이거 유치아 써줄걸. 어?
해내는 수밖에 별 도리가 없잖아.
바론 칠까? 아니면 나 이거 후에 쫓아가 볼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대박이다. 크산테까지 솔킬 냈어.
우리가 해냈어, 윌러프!
정월차가 좀 아깝기는 한데, 야, 근데 잘해야 된다. 이거 신드라 템 되게 잘 나왔네? 크산테가 텔포가 없어가지고. 스타징, 아이고! 아이고야, 이거 바론 먹었어야 했는데. 아이고, 오늘 판마다 바론이 다 뺏겨버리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거북을 통째로 먹는 게 더 좋다고?
저준가?
가자, 윌러프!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어! 초강력 주먹으로 조치하자!
이게 바루스가 없어가지고 안 하는 게 낫지 않으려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윌러프, 네 진짜 이름은 발음을 못하고
잠시만. 근데 한타가 나름 나쁘지 않게 끝나긴 했거든요? 이 정도면?
너도 누누 발음 못하잖아.
어? 근데 이거 바론, 이거 장로 또 뺏기는 거 아니야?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아야 마무리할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되게 잘 물었다.
어쩔 수 없다고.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와, 이걸 못 잡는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잡았!
진짜 밀어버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야, 나 이거, 나 라인 푸시하고 올게. 아, 근데 이거 라인이 너무 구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이게 장루구나. 아, 눈으로 처음 써봐 진짜 거의. 하나만요. 됐어, 드셔요, 드셔.
해석도 나중에.
됐어, 됐어. 나 집.
그래야 해석하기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나 한 번만 갔다 올게 진짜 형들. 라바도 하나만 사올게.
길찾기 하면 또 이 위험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이거 집을 가면 안 됐었나?
다 알거든.
갈게, 갈게, 형. 어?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아, 이게 장로가 안 터져? 아, 이렇게 아쉬울 수가.
그런데 이번엔 우리가 나오는
이거 끝낼 수 있나?
파괴했습니다.
노래잖아.
아, 뭔가 될 것 같기도 한데? 장로 형은 빠지는데 지금 바론 버프 있어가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잡았어 일단.
학살 중
나 이거 밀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 판 이겼어.
올라프 전장의 포효 시작!
와, 대박이다. 와, 이걸 이겨?
아니, 그거 말고.
누누가 생각보다 수반이 잘만 쓰면 나쁘진 않긴 하네. 아, 대박이다. 명인을 2개나. 아, 감사합니다.
To the bright sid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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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Go to the bright side.